내 차를 빠르고 깨끗하게 신차처럼. 최신 LED 블루라이트 도장 시스템 도입. 프리미엄을 넘어선 명품도료. 예원 일급 자동차 공업사는 새로운 도장 기술로 고객님의 차량을 더 빠르게, 더 깔끔하게 복원합니다. 왜 LED도장이 좋은가요? 반짝이는 광택, 신차처럼 반짝이는 마감, 먼지나 얼룩 없이 깨끗하게 마무리. 광택이 오래 지속. 시간이 지나도 도장 표면이 선명하게 유지됩니다. 전기차도 안심 시공. 저온에서 작업하므로 배터리, 알루미늄, 민감한 차체도 안전합니다. 도막 내구성 두 배. 도장이 두껍고 강해 기계세차도 걱정 없이 O.K. 초고속 시공 일 분에서 이 분 이내의 경화로 당일수리 당일 출고도 가능. 친환경 인증기술. 유해물질 없이 깨끗한 도장. 탄소, 에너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 환경까지 생각한 도장 기술. 정확한 작업 시공증명서 제공. 믿을 수 있는 정밀 도장 공정. 고객님 차량의 도장 상태를 증명하는 시공확인서 발급. 수원 영덕동에 위치한 예원 일급 자동차 공업사. 사고차수리, 흠집 제거, 자차, 대물보험처리 등 모두 가능합니다. LED도료, LED경화기. 최신 도장 특허 기술 보유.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 예원의 첨단 기술로 안전하게 복원해 드립니다. 지금 예약하세요. 기다림 없이 신속하게 처리해 드립니다.